이번에는 원소의 개수에 따라 집합을 구분해 보면 유한집합과 무한집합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다음과 같은 두 집합을 보면 집합 A는 100 미만의 자연수, 집합 B는 자연수입니다. 집합 A의 원소의 개수는 99개가 될 테고요. 이 집합 A의 원소의 개수를 다음과 같은 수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n 괄호 A로 나타낼 수 있어. 그러면 그 개수가 99개니까 는 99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집합 B는 그 개수를 알 수가 없습니다. 끝이 없기 때문이죠. 자, 그래서 집합 B의 원소의 개수는 알 수 없기 때문에 무한집합은 집합의 개수를 표현하지 않습니다. 이번에는 집합 C, 1 미만의 자연수. 자, 1 미만의 자연수가 있을까요? 없기 때문에 원소 나열법으로 표현된다면 중괄호에 아무것도 나타낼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. 이를 우리가 공집합이라고 합니다. 자, 공집합은 좀 더 간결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동그랑 땡으로 표현하죠. 자, 그래서 집합 C의 원소의 개수는 몇 개가 될까요? 0개가 되겠죠. 그래서 공집합도 그 수를 분명하게 정할 수 있기 때문에 공집합도 유한집합이 됩니다.